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쟁률에 답이 있다라는 이 부분이 뭐냐면, 자, 이제 예비고 학생들이 있어요. 중3이죠. 중3 학생들이 고등학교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금 고등학교 생활을 하고 있는 학생들 중에 학과를 선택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 학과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뭔가요? 이놈의 전공적합성이라는 것 때문인데, 솔직히 대학교가 전공적합성을 정말 절대적으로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전공에 대한 관심사를 가지고 활동을 하고 그걸 통해서 뭔가 노력하고 발전하는 모습, 이런 것들을 대학교가 좀 체크를 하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전공적합성이라는 걸 맞추기 위해서 학과를 미리 선택하고 가면 좀 좋긴 해요. 학생부 종합전형하는 데 있어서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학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뭐 전공학업을 보거나 아니면 우리 아이가 학과 소개를 찾아보면서 자신이 나아가야 될 어떤 직업군들 이런 거 조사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런데 오늘 하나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예비고 아니면 중학교 3학년 아니면 아직도 학과 선택을 못한 우리 학생들, 요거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경쟁률인데, 자, 2021 수시 접수가 마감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저희 라이브가 좀 늦어졌는데, 접수가 마감되면서 경쟁률이라는 걸 좀 잘 보시면 여기에 학과를 선택하는데 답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인기학과입니다. 경쟁률이 높다라는 건 그만큼 학생들한테 인기가 많다라는 거예요. 인기가 많다라는 거는 그만큼 경쟁자가 많다라는 거고, 경쟁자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기 학과를 좀 피해서 학과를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며, 내가 만일 인기학과를 준비한다라면 그만큼 학업 성적도 중요할 거고 그만큼 노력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인기학과 중에 최고는 인문계에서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자연계 학생들은 생명과 관련된 학과를 정말 많이 선택합니다. 생명과학, 생명공학 이런 생명과 관련된 건데, 그러면 왜 우리 학생들은 문과 같은 경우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과 자연계 학생들은 생명을 많이 선택할까요? 왜 우리 아이들이 전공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 두 학과를 선호할까요? 그 이유를 잠깐 설명해 드리면, 이게 대학교가 우리 학생들을 선발할 때 4대 요소라는 걸로 선발을 하는데 그 중에 전공적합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전공적합성을 맞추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알고 있는 지식을 갖고 시작을 해요. 고등학교 1학년이 된 이제 중학교 갓 이제 졸업한 우리 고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대학교의 학과가 어떤 학과가 있는지 정말 많이 알고 있을까요? 어떤 직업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알까요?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문과 같은 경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진짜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학생들을 조사를 해보면 방송 쪽에서 방송국이나 아니면 요즘은 뭐 유튜브 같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크리에이터 같은 직업들, 이런 것들이 다 언론, 광고 이런 쪽으로 아이들이 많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학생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직업군이 방송 쪽이에요. 언론 쪽. 그러다 보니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이 학과가 생각보다 엄청난 인기를 갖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을 좋아할까요? 저는 지식이 깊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많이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 정말 방송국, 제가 이제 방송 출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직업병이 도져서 이런 방송국 PD님들이나 작가분들을 만나갖고 이제 물어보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물어봐요. 대학 어디 나오셨어요? 무슨 학과 나오셨나요? 이렇게 또 직업병이 도져서 설문조사를 하고 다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나 신방과 나온 PD님이나 작가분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냥 학벌이 좋아요. 영어 영문과를 나오면 방송국에서 일할 수 없을까요? 사회학과를 나오면 방송국에서 일을 못할까요? 그런 게 아니더라는 거죠. 학벌이 되게 중요하더라는 거예요. 이거를 솔직히 좀 말해주고 싶어요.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한테. 특히 예비고에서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우리 학생들이나 아직도 꿈을 선택하지 못했던 학생들, 내가 가장 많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쪽으로 준비를 했고, 준비를 하고 가다 보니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 생각보다 되게 인기학과고 들어가기가 힘들다라는 걸 늦은 아이들은 고3 때 알고요. 좀 빨리 하는 아이들도 고2 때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꿈을 바꾸자니 바꾸지 말래요, 사람들이. 바꿔도 됩니다. 뚜렷한 이유만 생긴다라면 바꿔도 되는데 잘 못 바꿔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가겠다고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하는 동아리가 바로 방송반이에요. 그냥 방송반 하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가는데 유리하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 방송반이에요. 정치외교 가는 애들 다 방크고요. 그러니까 그거랑 관련된 활동을 했다 그래서 저 학과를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두 번째, 자연계 학생들이 생명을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하나 질문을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우리 학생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할 테니까 답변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만일 전자공학과를 갈 거예요. 기계공학과, 산업공학과 이런 데 간다 칠게요. 전자공, 기계공, 산업공. 그러면 학교에서 어떤 활동을 해야 될까요? 어떤 과목이 전공학업일까요?
우리 학교 인문계 학교다 보니까 전자회로 배울 수가 없어요. 기계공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님이 없습니다. 산업공은 뭔지도 모릅니다. 이해 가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우리 아이들이 배운 과학 중에 관심 있어 하는 분야는 생명과 화학입니다. 그 중에 여학생들 중심으로 생명을 엄청나게 많이 선택해요. 왜? 다시 말하지만 배운 게 도둑질이거든요. 생명학과를, 생명공학과 가는 이유가 뭐야? 뻔한 대답 중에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저 유전에 관심 많아요. 두 번째, 저 혈액할 거고요. 세 번째, DNA입니다. 이거 세 개가 제일 많아요. 왜 그런다? 배운 게 그거밖에 없어요. 학과를 좀 찾아보면서 대학교가 어떤 학과를 가지고 있고 어떻게 내가 그 학과에 들어가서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되게 쉽게 내가 배운 것 중에 찾아내는 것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생명이고요. 그 다음에 화학이에요. 그런데 생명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빠져나갈 구멍들을 찾기 시작하는데 그게 좀 이따가 2순위 학과인데 이게 엄청난 인기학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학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라고 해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경쟁률을 통해서 어떤 학과가 인기학과고, 인기학과라는 건 다시 말하지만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들어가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 여러분이나 학부모님들 학과 선택할 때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과부터 좀 볼게요. 경쟁률에 답이 있는데요. 요번에 2021 학생들의 경쟁률을 파악했을 때 16개 대학교의 아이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고 경쟁률을 높게 형성한 학과를 한번 순위를 매겨봤는데요. 첫 번째가 문과 같은 경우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언론과 관련된 겁니다. 신문방송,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뭐 언론 홍보, 광홍, 광고 홍보 이런 과들이 인기과예요. 그냥 절대적으로 엄청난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미디어가 너무 세니까 아이들이 도망나가는 곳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미디어만큼 강하게 나타나는 과가 문화 컨텐츠학과, 그리고 뭐 연출학과 이런 쪽으로 또 1순위가 형성이 되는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이 전통과보다는 경쟁률이 낮겠지만 쉽지 않아 보여요. 두 번째, 사회학과입니다. 사회학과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뭘까요? 학교에서 배운 게 도둑질이라니까요. 학교에서 사회문화, 법과정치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사회와 관련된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걸 가지고 전공 학업 라인을 구성하다 보니까 사회학과가 엄청난 인기과고, 사회학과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정치 외교와 행정학과도 함께 인기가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3순위가 바로 교육학과입니다.
이 교육학과는 생각보다 그렇게 인기가 많은 과는 아니었는데 급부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교육과 관련된 부분들도 자세히 보시면 학교에서 교육을 하고 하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 다 쉽게 사회에서 접할 수 있는 것들이 인기과를 지금부터 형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4순위가 사회복지와 아동과 관련된 학과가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게 형성돼요. 보통 30대 1에서 20대 1은 기본적으로 만들어주는 학과들을 중심으로 형성했고, 만일 그런 경쟁률이 안 나오더라도 그 전체 대학교 학과를 비교 분석했을 때 좀 높게 형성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계산하고 추스려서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사회학과, 교육학과, 사회복지나 아동과 관련된 학과들은 인기과입니다. 자, 그러면 자연계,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는 건데요. 특히 우리 학부모님들 때문에 보여드리는 건데, 우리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하는 데 있어서 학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좀 우리 아이 성적이 좀 부족해서 그런데 조금 약한 학과를 좀 찾으려고 해요 하면서 진짜 많이 말하시는 과가 두 개가 있는데, 그게 역사와 철학인데요. 사학과, 역사학과는 인기학과입니다. 오늘 제 방송이 끝난 다음에 역사학과나 사학과 경쟁률을 체크해 보십시오. 되게 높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니, 역사학과는 왜? 역사 매니아들이 있어요. 역사를 진짜 좋아하는 매니아층들이 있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사학과와 철학과는 비인기과가 아닙니다. 정시할 때는 사학과와 철학과가 생각보다 점수대가 좀 무너지는 게 맞아요. 대신 학생부 종합전형하는 데 있어서는 사학과, 역사학과 특히 매니아층들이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도전할 수 있는 학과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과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 내가 성적이 좀 부족하니까 역사를 가겠다, 그렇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자연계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연계 1순위는 생명과 관련된 겁니다. 제가 자연계 학생들을 이제 컨설팅 하다 보면 정말 많아요, 생명은. 심지어는 한 학교 안에, 제가 이제 학교를 조사를 하다가 한 학교 안에 만약 100명이 있잖아요. 그 중에 60%가 생명이에요, 자연계가. 왜 그러냐면 배운 게 이거밖에 없다니까요. 화학 아니면 생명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1순위가 뭐예요? 생명이에요. 생명과학, 생명공학, 의생명, 여기 다 인기과입니다. 그런데 생명에서 빠져나가는 구멍들을 아이들이 이제 만들기 시작했어요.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인체와 관련된 거와 연관시킨 것 중에 요즘 가장 이슈가 된 게 뭐냐면 환경이에요. 환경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인기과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엄청납니다. 이번 년에 환경과 관련된 과는 다 셌어요.
저도 이렇게 셀 줄 몰랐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생각보다 환경을 준비한 학생들이 꽤 있었거든요. 근데 경희대학교를 그냥 하나의 사례로 들면 경희대학교가 자세히 보시면 환경과 관련된 과가 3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환경 및 환경공학이 있고요. 식물환경이 있고 그쪽 그 도시학 쪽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제 예체능인데 환경 디자인이 있어요. 다 세요. 그냥 환경자 들어가면 다 셌거든요. 그만큼 환경과 관련된 학과도 이제는 인기학과인 겁니다. 빠져나가는 구멍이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그리고 3순위가 화학과인데 생각보다 화공과는 그렇게 막 점수대가 크게 튀지 않아요. 근데 화공에 생명이 들어가잖아요. 화공생명이라고 있는데 걔네는 또 인기과고요. 화학과는 왜 이렇게 물음표 해놨냐면 이번 시즌까지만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약학과랑 약대랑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인기가 많지만 다음 학기는 약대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아마 화학과가 이렇게 3순위까지 올라가지는 못하지 않을까? 만약 올라가더라도 강한 아이들이 있다라고 저는 예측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3순위 화학과는 물음표고요. 화공생명은 계속 인기과일 거예요. 대신 전통 생명한테는 안 되고요. 환경한테도 요번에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4순위가 이제 컴퓨터와 관련된 학과입니다. 솔직히 5, 6년 전만 하더라도요. 한 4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컴퓨터공학과가 그렇게 인기과는 아니었어요. 근데 4차 산업혁명의 바람이 불고 학교의 특강에 4차 산업혁명에 대한 특강이 많이 깔리고 컴퓨터에 관련된 이런 분야에 대해서 좀 이제 대학교도 신설하는 과들이 많아졌어요. 뭐 AI 학과나 ICT 공학 이런 것들, 스마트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컴퓨터와 관련된 학과들이 많아지고 그만큼 아이들이 지원하는 지원율이 급격하게 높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컴퓨터도 이제 예전만큼 비인기과가 아닌 인기과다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네 순위 안에 들어가 있는 학과들이 경쟁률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경쟁률을 형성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고 전공적합성을 통해서 학과를 준비할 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네요. 왜? 그만큼 인기가 많다라는 건 아이들이 좋은 자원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 거고 결국은 경쟁률 갖고 아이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특히 우리 예비고 학생들 좀 있으면 이제 중3에서 이제 중3 생활 거의 다 끝났어요. 그죠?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를 준비하고 선행을 하고 있을 텐데 우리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우리 예비고 학생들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학과 선택해야 되거든요. 이제 생각할 나이가 됐어요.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그걸 좀 알려줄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 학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가 말한 그 인기과를 할 건지 아니면 좀 도망갈 수 있는 구멍을 파면서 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시점이 됐네요.
자, 인기학과를 그래도 전 가야겠어요. 저는 방송국 PD가 되기 위해서 무조건 언론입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뚫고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나 자연계인데 나는 진짜 생명과 관련된 일을 하고 싶어요. 뚫고 들어가서 정말로 맞짱 떠서 인기학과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면 중요한 게 뭐냐면 학업 성적입니다. 교과가 비교과보다 높아요. 무슨 말이냐면 일단 공부를 잘해야 돼요. 좋은 학교 갈수록 공부를 더 잘해야 되지만 만일 대학교 레벨이 낮아진다 하더라도 교과 성적이 좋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 A라는 대학교가 있는데 걔네 학교가 2등급대 아이들이 선발이 된다라고 칠게요. 2등급대 아이들이 주 선발 라인이에요. 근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은 생명공학과는 1등급이 나와야 돼요. 1등급 후반은 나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거예요. 이거는 뭐 대학교 교수님한테 들은 얘기인데요. 이게 뭐 대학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어떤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었냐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이나 생명처럼 이렇게 경쟁률이 많은 학과일수록 교과 성적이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무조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워낙 좋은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경쟁률이 30대 1, 40대 1 이렇다는 건 골라내고 우리가 뽑을 만한 아이들은 성적대를 충분히 우수하게 뽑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학과를 지원하시려면 일단 학업 성적이 받쳐져야 돼요. 그리고 비교과가 필요한 건데 그러면 교과 성적이 좋으면 비교과가 좀 약하더라도 뭔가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기학과 같은 경우는 비교과 활동 또한 중요해요. 왜? 그만큼 잘 준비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렇게 경쟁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허수 경쟁률이 있을 겁니다. 대신 경쟁률이 워낙 세다 보니까 허수 경쟁률이 빠지더라도 본판 경쟁률로 싸움이 붙는 아이들의 수준 자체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 인기학과를 지원을 한다라면 교과 성적이 일단 기본적으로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 가고자 하는 학교의 등급보다 한 단계 등급이 높아야 된다라고 보셔야 돼요. 또 하나는 비교과 활동도 전공적합성뿐만 아니라 내가 생활기록부 안에 4대 요소라는 거를 정말로 잘 구성하고 있어야 되고요. 생활기록부는 어떤 생기부가 좋은 생기부입니다 라는 방송은 저희가 다시 한번 자세하게 준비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경쟁률에 답이 있다 학과 선택하는데 팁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아, 이게 라이브가 아니구나. <laughs> 다음 시간에 2022 입시 변화에 대한 가장 기본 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 방송을 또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합격을 하는 DNA, 지금까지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